대구광역시가 대구 불광사 지장시왕도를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대구광역시가 대한불교조계종 불광사가 소장한 대구 불광사 지장시왕도를 시 유형문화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천칠백사십칠 년 영조 이십삼 년에 제작된 이 불화는 지장보살을 중심으로 명부의 권속들과 육광보살을 표현한 것으로 지장시왕도 중 가장 복잡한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또한 자화는 팔공산 지역 의균 화파를 계승한 운부사 밀기의 제자로 적색과 녹색의 강한 대비와 가는 선을 사용한 인물 묘사는 팔공산 화파의 십팔 세기 양식을 잘 보여줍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대구 불광사 지장시왕도를 시 유형문화유산으로 신규 지정하면서 우리 시는 총 삼백삼십사 건의 국가유산을 보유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문화유산 발굴과 보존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게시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이 개최됩니다. 행사는 오월 구일 금요일 전야제를 시작으로 본행사는 오월 십일 토요일부터 십일일 일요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행사 장소는 국채보상로 일대로 서성 네거리에서 공평 네거리까지 육백 미터 구간에서 펼쳐집니다. 참가 부문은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 파워풀 퍼레이드는 경연 부문으로 국내팀은 삼십 인 이상, 해외팀은 이십 인 이상이 참가할 수 있습니다. 총 상금은 일억 오천만 원이며 대상 수상팀에게는 삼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두 번째 원더풀 퍼레이드는 비경연 부문으로 인원 제한 없이 개인, 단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가 신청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 월요일부터 이십팔 일 금요일까지 파워풀 대구 페스티벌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으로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구문화예술진흥원 문화예술본부에 문의할 수 있습니다.